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급 러너 구차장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달리고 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중급 러너라고 하면서 내도록 스튜디오에서 이거 이빨 까는 영상만 찍어서 올렸잖아요. 오랜만에 밖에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제가 자주 달리던 곳하고 다르죠. 여기는 장성에 있는 황룡강변입니다. 보시면은 제 뒤로 또 저기 멀리 양쪽에 꽃이 굉장히 많은 게 보이실 건데요. 여기는 원래 장성 황룡강 노란꽃 축제가 펼쳐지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 빌어먹을 코로나가 마라톤 대회뿐만 아니라 이런 지방 축제들도 다 못하게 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작년하고 원래 공식적인 축제는 없는 것 같은데 매년 하던 것처럼 이렇게 정비는 잘 해놨습니다.
정상입니다.